그래서 육십오 세 만기보다는 삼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칠십 세 만기로 하는 게 합리적이라는 거고요. 이걸 기준으로 종합적으로 비교했을 때 가장 합리적인 회사는, 안녕하세요. 금융상품연구소 양희섭 소장입니다. 가족을 위한 최적의 사망보험. 우리가 사망보험 하면은 종신보험과 정기보험이 있죠. 그런데 우리 가족, 우리 아이를 위해서 사망보험을 준비하고 싶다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정기보험이죠. 그래서 이런 정기보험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전 보험사의 정기보험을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어디가 가장 합리적인지, 어디가 가장 저렴한지 추천 플랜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우리가 처녀 총각 때는 사망보험에 대한 생각이 크지가 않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나를 위해 살겠다, 나 죽으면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사망보험이 필요하냐라고 많이들 생각하는데요. 그런 분들도 문득 사망보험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바로 내 아이가 태어났을 때입니다. 내 아이가 태어났는데 만약에 내가 없으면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을까? 특히 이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아이가 힘들지 않을까? 이런 부분 때문에 사망보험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죠. 이렇게 내 아이, 우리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사망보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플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상품연구소 추천 플랜은요, 사십 세 남자 보험 가입금액 일억 원, 보험 기간은 칠십 세까지, 칠십 세까지 보장이 되고 그 이후는 소멸된다는 거죠. 납입기간은 이십 년 납, 월 보험료는 삼만 칠천 원입니다. 물론 가입 나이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지고요. 가입 금액에 따라서 비례해서 보험료가 올라가겠죠. 이게 현존하는 정기보험 중에서 가장 저렴한 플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플랜을 보고 몇 가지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첫 번째는 어, 이거 칠십 세까지 보장이 끝나는 정기보험인데 종신보험으로 준비하는 게 더 효율적인 게 아닌가. 두 번째, 정기보험 중에 저기가 제일 싼 게 맞냐. 생명보험사 중에 상당히 많은 보험사에서 정기보험을 취급하고 있는데 과연 저기 말고 더 저렴한 데는 없을까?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추천 플랜에서 칠십 세 만기라고 되어 있었는데 나는 육십오 세까지만 보장하면 되는데, 그리고 육십오 세면은 당연히 칠십 세보다 저렴할 거 아니냐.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사실 이 정기보험 플랜에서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질 만한 부분은 이 세 개가 다죠. 그러면은 요걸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ain question입니다. 사망보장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종신보험하고 정기보험. 종신보험하고 정기보험. 정기보험은 또 이제 만기에 따라서 보험료가 다르겠죠. 칠십 세 만기하고 팔십 세 만기, 이렇게 세 개의 플랜을 가격을 비교해봤습니다. 일단 사십 세 기준으로 이십 년 납 사망보험금 일억 원으로 했을 때 종신보험의 보험료는 십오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정기보험으로 준비하면 어떨까? 칠십 세 만기로 했을 때는 삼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팔십 세 만기로 했을 때는 팔만 칠천 원입니다. 일단 칠십 세하고 팔십 세에서는 가격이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죠. 그리고 칠십 세 만기로 했을 때는 종신보험보다 확연하게 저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의 가격이죠. 그래서 이 종신보험이라는 거는 내가 죽을 때까지 보장이 되는 거잖아요. 대신에 저 보장 금액이 맞나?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 아닌가? 내가 우리 보험, 그리고 와이프 보험, 내 아이 보험까지 나왔는데 여기에 종신보험 십오만 오천 원까지 얹어지면은 부담이 크겠죠. 최소한의 비용으로 사망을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정기보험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이제 보험의 목적에서 보면은 정기보험이 맞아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의문이 한 가지 드는 게 있죠. 칠십 세 만기로 하는 게 맞는가? 팔십 세 만기로 하는 게 맞는가? 요걸 보면요, 내가 마흔 살이고 자녀가 많이 늦은 거지만 한 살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육십 세가 되면은 자녀는 스무 살이 되고요. 내가 육십오 살이 되면은 자녀는 스물다섯 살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칠십 살이 됐을 때 자녀가 삼십 세가 되죠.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사망보험을 드는 목적은 뭐였죠? 우리 자녀가 걱정돼서. 근데 자녀가 무작정 걱정되는 건 아닐 거예요. 자녀가 경제적인 능력을 갖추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사실 걱정이 안 됩니다. 내가 없더라도 자녀가 직장생활 잘하고 아직 취업은 안 했더라도 성인이 된다면은 뭐라도 이제 먹고 살 수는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녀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가 걱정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기간이 보통은 자녀가 삼십 세 되는 이 전을 우리가 자녀를 위해 사망보험이 필요한 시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딸이라서 스물다섯 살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취업해서 일하기 때문에 나는 육십오 세까지만 필요하다. 그리고 솔직히 스무 살만 되면은 그때부터 성인 아니냐? 나는 육십 세까지만 보장을 하면 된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사십 세에 자녀가 한 살이지만 서른다섯 살에 아이를 출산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육십오 세가 돼도 자녀 나이가 서른 살이겠죠. 그래서 보통은 사망보험을 준비할 때 칠십 세보다는 육십오 세 혹은 육십 세 이렇게 나이가 더 적은 쪽을 선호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요, 사망보험, 정기보험하고 종신보험 중에는 내가 최소의 보장으로 자녀가 성년이 되기까지를 보호하는 이 정기보험이 유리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육십오 세 만기, 칠십 세 만기, 팔십 세 만기 이런 것 중에서는 자녀의 부양가족 리스크, 즉 자녀의 나이를 고려해서 만기를 설정하면 된다. 거기에 딱 맞춰서 가장 빠른 나이가 좋겠죠. 왜냐면 보장 만기 나이가 곧 보험료의 차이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고요. 그러면 이제 정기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거 알았고 보장 나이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는 거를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정기보험 중에서는 어디가 가장 저렴할까? 가장 중요한 퀘스천만 남아있죠.
일단 전 보험사를 비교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금소법 때문에 보험사 상품명에 대한 공개가 안 됩니다. 제가 일부러 공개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고요. 공개된 알파벳은 특정 보험사하고 어떠한 연관도 없으니까요. 이니셜을 보고 유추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기보험을 비교해봤습니다. 육십오 세 만기가 있는 회사가 두 개입니다. P생명, Q생명이고요. 다른 회사들은 칠십 세, 칠십오 세, 팔십 세, 구십 세 뭐 이렇게 있는데 전 연령대를 비교하는 것보다 육십오 세 만기, 칠십 세 만기, 팔십 세 만기 이렇게 세 카테고리를 비교를 해봤어요. 일단 육십오 세 만기는 두 개 회사가 있는데요. 이 중 저렴한 회사는 Q생명입니다. 그리고 칠십 세 만기를 기준으로 보면은 가장 저렴한 회사가 G생명이죠. 사십 세 남자 기준으로 삼만 칠천 원이고요. 아까 육십오 세 기준으로 가장 저렴했던 Q생명에 비해서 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상당히 크게 납니다. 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팔십 세 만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G생명이 가장 저렴한데요. 이 가격 차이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이 G생명이 가장 저렴하고 육십오 세 만기에서는 Q생명이 가장 저렴해요. 그런데 여기서 아까 제가 추천 플랜을 칠십 세 만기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나는 육십오 세 만기로 하고 싶은데 왜 굳이 칠십 세 만기를 해야 되냐? 남자 기준에서 보면은 Q생명의 육십오 세 만기 보험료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이에 반해 G생명의 칠십 세 만기의 보험료가 삼만 칠천 원이죠. 딱 삼천 원 차이가 나요. 그런데 이 Q생명에서 보면은 육십오 세 만기하고 칠십 세 만기의 보험료 차이가 만 삼천 원이 납니다. 이렇게 정기보험은 만기의 나이가 오 년, 십 년이 늘어남에 따라서 보험료 차이가 정말 천차만별로 늘어나거든요. 그런데 Q생명의 육십오 세 만기하고 G생명의 칠십 세 만기 가격 차이는 삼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이 삼천 원 차이라면은 그냥 만기를 오 년을 늘리는 게 더 낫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부양가족 리스크가 육십오 세 끝난다고 해도 이게 보장기간이 오 년 더 늘어나면 사실 더 좋은 거잖아요. 그게 단 삼천 원 차이로 늘릴 수 있다라면요. 여자는 더 심해요. Q생명의 육십오 세 만기보다 G생명의 칠십 세 만기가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만 구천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육십오 세 만기로 가입하는 것보다 칠십 세 만기로 가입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라는 얘기죠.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육십오 세 가입을 원하더라도 G생명의 칠십 세 만기를 가입하는 게 합리적이라는 얘기고요. 사실 팔십 세 만기는 정기보험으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거는 특수한 목적이 있을 때만 가입을 권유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G생명 칠십 세 만기의 나이별 보험료를 살펴보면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만 원대입니다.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대 요 안에서 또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부담이 없을 것 같고요. 남자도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일억 원이라는 방패를 얻기 위한 비용치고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저도 이제 열 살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가입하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가입이 어렵습니다. 그게 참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좀 코멘트를 드리면요. 보험에는 여러 가지 보험들이 있죠. 이제 실손보험, 암보험, 뭐 진단비보험, 수술비보험, 이런 운전자보험 여러 가지 보험들이 있고 그 보험들마다 쓰임새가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은 사망보험은 항상 후순위예요. 이제 뭔가를 준비하고 그 나중에 이제 준비해 볼까 말까를 고민을 하는데, 자녀가 있으신 부모님들이라면은 저는 이 사망보험, 특히 이제 정기보험에 대해서는 저는 실손 그 다음에 위치하는 정말 중요한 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 사망이라는 이벤트는 사실 없어야 되는 거지만 그게 만약에 발생했을 때는 이 가정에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한 사망보험 일억 원에 대해서 남자는 삼만 원대면 준비가 가능하고 여자는 이만 원 언더 정도로 준비가 가능하니까 조금 여러분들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자녀를 위해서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들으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거나 나는 내 나이 때 정확한 보험료를 계산해 보고 싶다, 혹은 사망보험 플랜에 대해서 상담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에 금융상품연구소를 검색하시거나 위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금융상품연구소에서 꼼꼼하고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